기독교는 왜 맨날 전도만 해요? 좀 가만히 놔두면 안 돼요? 내가 알아서 갈 때 되면 간다고요. 많은 사람들이 말합니다. 너나 잘 믿지 왜 나까지 귀찮게 해? 너 믿는 거 보니까 내가 안 믿고 싶다. 그래요. 솔직히 우리도 그 말 들으면 상처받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전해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전도는 누군가를 얻으려는 수단이 아닙니다. 살려달라는 절규입니다. 저도 옛날에 믿지 않았습니다. 허랑방탕한 삶을 살다가 세상 끝까지 가봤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나를 살리셨습니다. 죽은 내가 살아난 걸 경험했는데 그걸 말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예수님도 이 땅에 전도하러 오셨습니다. 단 한 사람을 살리기 위해 하늘 보좌를 버리셨습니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라. 그분이 나를 찾아오셨고 이젠 나를 통해 또 다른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그래서 전도는 종교의 행위가 아니라 사랑의 계승입니다. 세상은 말합니다. 믿음은 개인의 선택이지 왜 강요하냐고. 하지만 화재 현장에서 사람이 불타고 있는데 밖으로 끌어내는 걸 강요라고 부를 수 있을까요? 우리는 그 불길 속에서 살려낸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불 속으로 들어가 또 다른 사람을 구하는 겁니다. 그게 전도입니다. 당신을 억지로 바꾸려는 게 아닙니다. 단지 우리가 만난 예수님을 당신도 알았으면 하는 겁니다. 안타까우니까요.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시고 당신의 이름을 알고 계십니다. 오늘 이 말을 듣는 것도 우연이 아닙니다. 당신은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그 한 사람입니다. 전도는 강요가 아니라 죽은 자를 살려본 사람의 절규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듣고 교회를 떠나 있는 분이 있다면, 예수님 안 믿는 분도 있다면 이 말씀을 듣고 여러분들의 마음이 움직여서 교회로 갔으면 좋겠습니다. 가실 데 없으면 저희 교회로 오시면 됩니다. 제가 여러분들의 친구가 되어드리겠습니다.